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이제 폴라로이드 라이브 클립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. 주말 아침에 딱 공개를 했어요. 보면은 살짝 겨자색 자켓 입고 라이브를 좀 하는 모습이었죠. 많은 분들이 지금 놀라고 있어요. 음원이랑 똑같구나. 아니 라이브야 음원이냐. 음원 아니냐. 대단하다. 옷이 되게 이쁘네. 일요일 아침부터 놀랐다. 혹시 녹음 영상 아니야? 계속 이렇게 <laughs> 의심을 하는 분위기. 왜냐면은 팬들 솔직히 보면 딱 아는데 너무 잘하니까. 라이브라고 돼 있잖아요. 그 말은 라이브란 얘기죠. 정말 엄청난 것 같습니다. 팬들도 헷갈려 할 정도로 지금 완벽하게 라이브를 하는 거예요. 아마 이제 무대에서 하는 것보다 더 편안하게 잘했을 거예요. 왜냐면은 무대는 신경 쓸 게 많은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목소리만 집중하면 되니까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거 음원 아니야 라고 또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100% 라이브 맞죠. 또 이제 요즘에 좀 라이브 클립을 많이 올리고 있잖아요. 반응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일단은 뭐 가수가 당연히 노래를 잘해야 되는데 임영웅 같은 경우는 잘하니까 이렇게 올리는 것이고, 또 이제 지금 음악방송에 영웅님이 나오고 있지 않잖아요. 그래서 또 팬들이 또 많이 보고 싶어 하고 라이브하는 모습을 궁금해할 것 같으니까 좀 임영웅 측에서 100% 팬들을 위해 준비를 한 영상이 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많은 분들이 지금 이렇게 임영웅님이 사진 속에 그대 여기 고음할 때 손 제스처에 좀 빠져있는 상황입니다. 너무너무 멋있다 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. 또 이제 부산 불꽃축제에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우리들의 블루스가 등장을 했잖아요. 직접 가신 분이 또 감동적으로 또 찍었습니다. 굉장히 장관이네요. 정말 이렇게 오랜만에 열린 큰 행사, 많은 분들이 좀 즐길 수 있는 이런 행사에 아티스트 임영웅의 노래가 두 곡이나 등장했다는 거는 정말 의미 있는 일이 좀 아닌가 싶습니다. 또 재밌는 영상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아티스트 임영웅의 응원봉인데요. 언박싱하는 영상이 지금 굉장히 화제입니다. 보면은 이 모습이죠. 누가 봐도 아티스트 임영웅의 응원봉인데요. 지금 외국인이 임영웅님의 응원봉을 언박싱하고 있는 겁니다. 발색이 너무너무 좋고 너무너무 예쁘다라고 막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하고 있어요. 영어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, 어떻게 영웅님을 알고 또 이렇게 응원봉을 영상으로 담은 걸까요? 좀 많이 궁금해지고 있는 상황이네요. 와, 영웅님 정말 엄청납니다. 많은 분들이 놀라고 있는 상황이에요. 오잉? 외국인이 응원봉 언박싱하네 하면서 다양한 반응을 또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. 또 이제 임영웅님이 티에스 샴푸 CF를 찍었잖아요. 그 TV CF 영상이 지금 조회수가 100만 회를 돌파를 했습니다.
이 모습인데요. 초록초록한 아티스트 임영웅의 모습이죠. 또 임영웅 팬클럽 영웅시대에서 대구 누부야방에 연탄 3,000장을 기부를 했습니다. 와, 지금 직접 봉사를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. 굉장히 추운데요. 이게 이제 17일에 지금 이루어진 이런 봉사활동이고, 그냥 성금을 내서 연탄만 좀 기부를 한 게 아니라 직접 또 이렇게 연탄을 배달을 하는 모습입니다. 임영웅 가수의 노래를 듣고 큰 위로와 행복을 느낍니다. 늘 초심을 잃지 않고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임영웅을 본받아서 사랑을 실천하자는 의미로 기부를 했습니다라고 또 밝혔네요. 또 이제 영웅바라기에서 동구청에 200만 원 상당의 떡국을 또 기탁을 했습니다. 곧 이제 다가올 새해를 맞이하여 또 후원을 했네요. 보면은 다들 지금 포즈를 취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지금 기사를 좀만 소개해 드릴게요. 시니어층을 모시려는 카카오뱅크, 답은 임영웅에 있다. 이제 이런 기사가 났습니다. 이건 이제 기자가 조금 이제 임영웅으로 좀 치우쳐서 기사를 낸 것 같은데, 유력하니까 이렇게 낸 거죠. 시니어분들에게는 뭐 거의 유력. 이게 무슨 이야기냐 하면은 카카오뱅크가 팬들의 높은 참여도를 기대할 수 있는 투표를 매개로 국민 가수로 불리는 임영웅의 팬클럽이죠. 영웅시대를 자신들의 고객층으로 포섭을 하려는 전략을 지금 펴고 있다고 합니다. 카카오뱅크가 멜론뮤직 어워즈죠. 카카오뱅크 모두의 스타상이 좀 신설이 됐잖아요. 지금 이 카카오뱅크 측에서 후보로는 뉴진스, 더보이즈, 몬스타엑스, BTS, 블랙핑크, 아이브, 임영웅, TST, 태연 등 총 10명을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해요. 이 중에 중장년층의 팬 비율이 굉장히 높은 아티스트가 이제 임영웅이니까 임영웅이 유력하지 않겠느냐라고 좀 이야기를 좀 하는 거죠. 멜론뮤직 어워즈에서 이제 카카오뱅크 상 같은 경우는 BTS가 탔어요. BTS가 연차가 10년이기 때문에 팬덤의 규모가 상당하다는 거, 카카오뱅크의 계좌를 갖고 있는 연령층이 주로 20대에서 40대가 많기 때문에 BTS가 이긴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, 카카오뱅크의 3분기 고객 비중을 보면은 10대가 8%, 20대가 24%, 30대가 25%, 40대가 23%, 50대 이상이 19%입니다. 딱 봐도 지금 2, 3, 4, 40대가 좀 많이 차지를 하고 있네요. 현재 임영웅은 이제 2월에 예정된 미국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고, 또 티켓팅 또한 열자마자 엄청난 인기가 있었고, 또 내년에 만약에 모두의 스타상이 또 똑같이 열리면은 굉장히 유력한 우승 후보고, 또 카카오뱅크로서도 멜론뮤직 어워즈와 지속적인 스폰서십을 통해서 영웅시대의 이제 고객층을 확보를 할 수 있는 좀 굉장히 기대가 되고, 또 멜론이 카카오뱅크의 계열사인 만큼 업무 협조가 굉장히 유리하죠. 그래서 멜론뮤직 어워즈 역시 임영웅을 통해서 관람객층의 저변을 넓혔다라고 좀 이야기를 합니다. 멜론 관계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. 임영웅님이 오관왕을 하기도 했고 출연한다고 널리 알려져 있어서 올해 이제 MMA는 10대부터 50대까지 다양한 분들이 직접 이제 관람을 하러 오신 것 같습니다라고 딱 이야기를 했습니다. 기자분이 보기에도 임영웅이 또 이렇게 시니어층을 확보하기에는 굉장히 유력하지 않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. 표를 보면은 지금 시니어층이 제일 적으니까요. 은하스타는 10대가 더 적은데요 라는 분이 있을 거예요. 실제로 10대는 8%고 50대 이상은 19%니까요. 그런데 10대는 생산활동을 거의 하지 않죠. 학생이 많으니까요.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카카오뱅크 측에서는 생산활동을 하는 저축과 저금 이런 걸 많이 할 수 있는 분들을 노리는 게 너무 당연한 거죠. 또 일반인들의 반응을 좀 보겠습니다. 또 이제 임영웅님 콘서트에서 땅 팔아서 미국 갑니다라는 글을 써가지고 이렇게 임영웅님에게 보여줬거든요. 근데 영웅님 직접 언급을 했죠. 영웅님이 땅 팔아 미국 갑니다. 문구를 딱 보고 아, 그러면 안 돼요 라고 딱 이야기를 해요. 근데 바로 뒤에 이런 말을 합니다. 그런데 땅이 좀 많이 있으시면 괜찮고 하면서 무심하게 딱 지나갑니다. 그래서 이렇게 빵 터지고요. 지금 이 임영웅님의 반응을 보고 많은 댓글이 달리고 있어요. 미치겠다. 저 좀만 주시고요. 땅 달라는 얘긴가요? 땅 팔아서 크크크크크. 와, 이거 보니까 임영웅 콘 재밌나 보다. 콘서트는 관객도 한몫하는데 되게 되게 재미있어 보이네. 진짜 임영웅 팬 엄마를 둔 나로서는 웃음이 안 나온다. 우리 엄마 진짜 간다고 하고 있어. 미국 공연까지 해? 임영웅 대단하다. 말 정말 잘하네. 능청스럽게 말 잘하네. 와, 이거 우리 엄마 내가 보내드린 콘인데 고척 마지막 콘 같다. 엄마가 나한테 이 얘기 해줬어. 영웅이 얼굴이 이뻐졌다고 난리 난리셨지. 정말 훤칠해졌다라고 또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. 또 이제 임영웅님의 LA 공연 인증된 걸 좀 보겠습니다. 지금 이 모습이에요. 딱 보면 은하스타님 여기 빈자리 보이는데 하는 분이 또 분명히 계실 거예요. 근데 엄밀히 말하면 이거는 빈자리가 아니라 확대해보면은 휠체어 석입니다. 휠체어석은 아직 자리가 남아있네요. 한마디로 지금 다 완벽하게 솔드 아웃이 된 걸 알 수 있습니다. 반응을 보면은 굉장하다. 아, 남은 자리가 장애인 석이었구나. 대박이네.
이것이 임영웅의 간지구나. 다양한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좌석 상황이 한 8시 5분쯤에 일어난 일입니다. 정말 빠른 좀 순식간에 매진이 된 걸 좀 알 수 있죠. SNS에서 굉장히 화제인 특별한 영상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특별한 모습이 또 포착이 됐습니다. 이제 임영웅님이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이제 일본에서 했잖아요. 레드카펫이 정말 독특했어요. 문을 열고 문을 통과해서 이제 가수가 레드카펫을 밟는 이제 그런 장면이었는데, 이제 임영웅님이 걷기 전에 모습이 좀 포착이 됐습니다. 보이세요? 지금 이 모습. 손 딱 모으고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죠. 이제 앞에는 기자분들이 있는데, 요 보면 앞에 기자분 한 분은 또 이렇게 임영웅이 바라보고 있네요. 언제 출발하나 보는 것 같아요. 영웅님도 뭐 앞에 스태프분이 큐 해줘야지만 이제 걷는 거니까. 손을 모으고 딱 대기를 좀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큐 사인 떨어지자마자 딱 워킹하는 모습이에요. 자신감 있는 아티스트 임영웅의 모습. 정말 끼룩끼룩. 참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손을 모으고 있는 모습이 또 너무너무 아름다운 모습이 좀 아닌가 싶어요. 또 지금 여기가 한국이 아니라 일본이잖아요. 그 점에서 또 다른 의미를 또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한국에서도 일본에서도 타의 모범이 되는 좀 모습을 좀 보이는 상황입니다.